Come on over if you wanna have a good time. No more playing round, but now's the time to cross the line. Show me what's inside that soul, I'll let you feel mine. Come on, let's let our mind and bodies intertwine. You don't need to fall to the call, 'cause they said so. You don't need to fall to the call, 'cause they said so. You don't need to fall to the call, 'cause they said so. You don't need to fall to the call, 'cause they said so.
다음 카드는 이거 슈퍼 플렉터님의 슈플님 유튜버 아시죠? 카드 유튜버시고 저보다 구독자도 많으신 카드 유튜버 슈플님의 의뢰 카드인데요. 와, 바그너, 와그너 맞지? 바그너가 와그너가 올해 올해 루키 프랑츠 와그너 자, 잘했다가 지금 조금 주춤하고 있죠. 네, 네, 엘리트 이십이 한정 카드고, 야, 이거는 우리 브라운님이 좋아하는 젤런 브라운 마피 탐나죠?
제일런 브라운의 one of one이네요. 와, 처음 봤. 이 블랙, 블랙인 거죠?
블랙이에요. 블랙이 이렇게 또 블링블링하네. 야, 이거는 근데 이렇게 돼서 진짜 모르겠다. 이거는 이제 top loader, 이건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이거는 벗겨야지 그래도 의뢰가 볼 수가 있죠. 네. 오호, 네. 이거는 바로 이 코너가 상했네요. 맞죠? 마피인데 아깝다. 종이 카드라서 코너를 살리기가 정말 어려워.
맞아요.
맞지? 근데 야, 근데 저 아까 구카드 치고는 아까 안티시페이션 카드 상태 정말 좋은 거였다니까. 안티시페이션은 제가 진짜 구매를 권장드립니다. 와, 네, one of one. 코너가 일단 한 군데 나갔고요. 아, 엣지도 그렇게 엣지는 괜찮네. <laughs> 엣지도 괜찮고, 이게 top loader 상에 있어서 top loader 상에 있어서 밑면 엣지가 조금 뭐 부족한 것 같지만 top loader 상에 있어서 제가 surface는 못 보겠어요. 근데 이 정도면은 제가 돈치치 코너 요렇게 딱 해먹었거든요.
음, 구.
다른 게 괜찮으면 구 나왔어. 그리고 이게 카드가 엘리트가 이거 지금 올해 거죠. 올해 거기 때문에 구를 예상합니다.
맞아요.
구. 그리고 와그너, 와그너, 와그너인가요? 바그너인가요? <laughs> 요즘 뭐 농구 잘 안 봐서 도대체 널 뭘 보고 사는 거니? <laughs> 네, 프란츠 와그너, 올란도 매지에. 와, 이 센터링이 좀 안 맞는 것 같지 않나요? 이것도 이렇게 die-cut이라서 센터링을 제가 볼 수는 없는데, 네, 역시 커팅 부위가 그렇게 고르지 못하고요. 요 양각과 음각이 맞는 걸로 봐서 센터링은 어긋나지 않은 것 같아요. 센터링은 어긋나지 않았고 표면도 나빠 보이지 않고요.
윗면 이게 die-cut 커팅 자체가 좀 안 좋네요. 엣지도 조금 상했고요. 원래 이런 카드가 사실, 어, 등급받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 아까 쟤는 구고, 네, 코팅이 여기가 정말 miscut인 것 같아요. 이게 상한 건 아닌 것 같고 공정상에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공정 하자도 점수 하락의 요인이 됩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팔 점, 네, 이상 받기 힘들 것 같아요. 티에스에이 팔을 예상해 봅니다. 자, 전문가 감정 결과 얼마?
전 젤러는 구 나올 것 같아요.
젤런 구, 어.
구 뒤에 그것만 코너만 제외하고는 네, 다 좋은 것 같아요.
코너만, 음, 다 괜찮은 것 같죠? 네. 젤런 좋아요.
하나 있고 그냥 요 밑에가 약간 찍혀 있어요.
잘못했죠. 어. 밑에 엣지도.
이렇게 요 밑에 보면은 여기 약간 찍혀 있어요.
음. 하, 찍힘 잘 찾네요.
찍혀 있어요.
살아있다. 그러면 이거는 진짜 팔 이상 나오기 어려워요. 팔, 음, 그렇죠.
다이컷에다가 한 팔 정도 나오면은.
팔 나오면은 선방하는 겁니다. 네. 자, 이렇게 등급 한번 예상해 봤고요. 아,